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봄맞이해서 제가 집에 있는 화분들 좀 정리를 해주려고 하는데, 제가 식물 키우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직은 초보라서 괜히 손대면 죽일까봐 싶어서 그냥 물 주는 거, 가끔 화분 갈아주는 거, 뭐 영양제 주는 거 그 정도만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제 식물 키우니까 식물이 좀 웃자라고 좀 안 예쁘게 자라더라고요. 유튜브 뭐 좀 찾아보니까 가지치기도 해줘야 되고 짤, 중간중간 잘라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무섭긴 하지만, 어, 식물 초보에서, 어, 중급으로 올라가는 <laughs> 과정이라 생각하고, 오늘은 제가 화분 정리하는 모습, 지금 제가 정리할 게 이 율마랑 그다음에 제라늄, 또 로즈 제라늄, 하여튼 몇 가지 있거든요. 좀 순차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어, 우선은 오늘은 율마를 먼저 해볼게요. 율마 가지치기를 좀 하고 삽목하는 거 보여드릴 건데요. 어, 제가 한번 도전 못 하시는 분들을 대표로 한번 해본다고 <laughs> 생각해 볼게요. 자, 이 율마 제가 키운 지 한 이 년 됐는데 분갈이 해주고 한 번도 손을 안 댔어요. 요걸 한번 해볼 건데요. 율마가 굉장히 더디게 큰데요. 그래서 제가 이거 가지치기 하고 삽목하면 한 육 개월 걸린다고 하거든요. 일단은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자, 일단 가위 제가 여기 소독을 다 했거든요. 소독을 해서 그냥 여기 과감하게 그냥 자를게요. 과감하게 자르고, 지금 얘를 외목대로는 못 키울 것 같아요. 얘가 지금 너무 잘 자라서 가지가 여기 중앙에 있는 가지가 여러 가지가 막 몇 가지가 지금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도 장가지들 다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잘라주고 모양을 좀 봐가면서 얘도 그냥 자를게요. 큰 거. 큰 거 잘라주고 자잘한 것들도 좀 자르고, 자, 얘도 길다란 거 하나 자를게요. 잘라주고, 지금 가지가 지금 보면은 여기 안에 완전 와글와글 있거든요. 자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약간 겁나니까. <laughs> 다, 구-, 다 굵은 가지처럼 보여가지고 얘도 잘라볼게요. 얘도.
자, 지금 제가 율마를 건드렸더니 너무너무 좋은 냄새가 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굵은, 굵은 나무가 지금 꽤나 있어서 이거를 다 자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자라는지 좀 보고. 자, 일단 요만큼만 해서 저 얘는 두도록 하고요. 자, 제가 요렇게 밑에 잔뿌리들을 조금 정리를 했거든요. 정리하니까 모양이 좀 훨씬 예뻐진 것 같지 않아요? 가지치기를 해주니까 조금 더 예쁘, 예뻐진 것 같아요. 진짜 이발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얘들을 지금 아까우니까 요거를 삽목을 해볼 건데, 자, 이거를 이게 삽목하면은 키우는데 엄청 오래 걸린다더라고요. 얘가 정말 더디게 키, 크는 식물이어서, 그래서 일단 이파리를 다 뜯어 주셔야 돼요. 이파리가 너무 많으면 뿌리 자랄 때 많이 영향이 간다고 하니까 얘를 죽이고 이쪽을 살려야겠다. 자, 최대한 이파리를 많이 뜯어줘야 된다더라고요. 자, 이 정도 이파리를 잘랐고 얘를 살짝 비스듬하게 잘라줄게요. 지금 엄청 많아서 얘들이 얼마나 뿌리 내릴지는 이제 일단 두고 봐야 되는데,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성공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성공을 하면 좋겠어요.
너무 조그만 거는 좀 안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잘라는 볼게요. 잘라는 보고. 영상에서는 진짜 과감하게 막 자르던데 실질적으로 제가 이 식물에 손을 대보니까 과감하게 어떻게 잘라야 될지를 잘 뭐, 감이 안 오네요. 자, 일단은 제가 여기 율마들을 준비를 했고요. 자, 요거 흙을 밑에 마사토 조금 깔고 위에는 그냥 일반 흙이거든요. 배수가 되게 잘 돼야 된다고 하니까 한번 물을 뿌려 볼게요. 네, 잘 되네요. 자, 이렇게 확인했으면 여기에 꽂아줄게요. 약간 실한 거 먼저 이렇게 꽂아두고 한 육 개월 걸린다니까 이렇게 육 개월 동안 꽂아 놓으면 된다고 해요. 또 조금 작은 거를 꽂아 볼게요. 작은 거 이렇게 이렇게 꽂아서 또 여기 작은 이렇게 물을 주고 그걸 이렇게 꼽아주고, 자, 여기 좀 큰 거에는 약간 큰 거 꼽아볼게요. 이렇게 두 개를 꼽았고, 자, 여기 또 화분을 하나 준비해서 꼽아볼게요. 그리고 저는 일단은 버리기가 너무 아까우니까, 자, 일단은 요거 세 개는 또 살려볼게요. 자, 흙을 하나 더 준비해서, 자, 율마 이렇게 삽목하고 물을 위에 부분에 흙이 마르면은 바로바로 줘야 된다더라고요. 율마가 물을 굉장히 좋아한대요. 자, 요거 얘는 그냥 세 개 다 꼽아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을 주니까 흙이 쑥 안으로 들어가 버려가지고 제가 위에 흙을 조금 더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흙을 좀 더 채워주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laughs> 제가 지금 좀 욕심 부려서 여섯 개나 만들었는데 얘가 좀 굉장히 뿌리가 잘 내려서 좀 삽목에 성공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물 잘 주면서 좀 잊어먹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율마 하나 했는데 <laughs> 정말 기운이 다 빠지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율마 이렇게 가지치기랑 삽목 좀 어설프지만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제라늄하고 나머지 꽃들 또 한번 손 대볼게요. 가지치기를 해주는 게 더 식물을 예쁘게 자라게 한다고 하니까 다음에 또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